마나만파윤입니다. 전사의 모험 seven T 한번 해보겠습니다. Marine, Medic, Firebat, 골리앗, 에스씨브이, Vulture, 탱크. 탱크랑 에스씨브이는 두 명 가능, 나머지 다 하나만 가능. 응, 수리공에서 테란, 마녀의 성을, 마녀의 성 부수는 게 우리의 목표. <clears throat> 돈 존나 많아요. 거의 무한 치료라고 봐도 되죠? 약간 잘 만든 것 같은데. 저거 링한테 깝치다가 바로 죽는다. 장담컨대. 메카닉이 답이야. 그냥 bionic 별로야. 뿌데기야. 얘네 봐. 체력도 높고 공격력도 세. 가만있어. 수리는 거의 무한이라고 봐도 되죠? <clears throat> 아, 그래 투탱크라서 편하네요. 근데 수리공이 한 명이라 메카닉은 넷인데 이게 접 물량 좀 붙으면은 위험할 수도? 아, 이거 근데 바쁘네. 아, 나 이거 편할 것 같아서 수리공 했는데 바쁜데 메카닉이 많으니까 선택을 잘못했다. 이거 다 할루죠? 한 마리 빼고 다 할루? 첫 번째 진화까지 못 가본 게 한이다. 아, 바쁘네. 에스씨브이 편할 줄 알고 했는데 <laughs> 너무 바쁘잖아. 자, 첫 번째 진화 여기 바로 위. 그 다음이 쭉 가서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비전 켜져 비, 보이고, 여기가 두 번째 진화 같고 뭐 있고, 여기가 세 번째 진화 같고 뭐 있고, 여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진화 이겠죠? 여기가 마지막인가? 어, 살려! 어! 저기 있네. 다시 살리기. 부활 없는 줄? 아, 다시 살리기 있네. 아, 이게 치료가 근데 빠르긴 한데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좀 아쉽다.
일로와. 가만히 있어. <clears throat> 아, 가만히 좀 있어 그냥. 피 없으면 싸우지 마 그냥. 피 없으면 싸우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 <clears throat> 아, 가서 피가 없는데? 아, 왜 이렇게 움직였어? 그냥 가만히 있지. 치료받는 동안 좀 가만히 좀 있어. 의사 선생님들의 마음 알 것 같아. 막 치료하는데 막 움직이고 이러면은 가만히 있으세요 이러는 마음 알 것 같아. 그러니까 가, 그냥 가만히 있어 메딕. 그냥 공포게임 됐어. 시야 차단되니까. <clears throat> 그냥 그냥 뒤에 가만히 있어. 차라리 수리공으로 하지 메딕하지 말고. <clears throat> 내가 보니까 수리공이 이게 어차피 수리공 두 마리가 더 좋아. 어차피 하는 거 없지. medic bionic인데 쓸데없죠 지금? 그냥 mechanic 어차피 mechanic이 답이야. Bionic marine도 약하고 비약지 비약하지. Mechanic이 답이야 이건. 수리공 둘에 바주카 둘에 그냥 골리앗 둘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야야야야야. 울트라 탱크 모드를 한번 하니까 그냥 울트라 보이면은 그렇지. 애들 체력 좀 회복시키자. 일로와. 아, 뭐해. 가서 맞지마. 그냥 뒤에 있어. 너 그냥 뒤에 있어. 제발 가만히 있어. 그 위에 sunken 있어. 아유 씨. Bionic 개못쓸모네 진짜.
야, 맞아 그냥. <clears throat> 아니 그냥 너희 뒤에 있으라니까. 제발 앞에 깝치지 마. 아니 제발 그냥 있어. 천천히 하자. 너 치료 안 해준다. 그냥 가만히 있어라 제발. 가만히 그냥 뒤에 있어 그냥. 아우 씨, 때리지도 못하는데 왜, 왜, 왜 저 앞에 가는 거지 계속? 일로와.
Orders, Captain? I read you. Report for duty. Yes, sir. Right away, sir. Orders, Captain?
안돼.
Reporting for duty. Yes, sir. Reporting for duty. Right away, sir.
왜 저래?
I read you. Affirmative.
혼자, 혼자 뭐랑 싸우고 있는 거야?
Reporting for duty. Yes, sir. Orders, Captain? I read you. Orders, Captain? I read you.
그렇지.
Yes, sir. Orders, I read you.
그렇지, 그렇지.
Orders, Captain? Affirmative. Orders, Captain? Roger that.
일이 끝난 뒤에 와, 넌. 그냥 끝난 뒤에 오는 걸 추천.
Yes, sir.
됐다. 아, 여기까지 한 명도 안 죽고 왔어.
Roger that. Orders received.
아, 맞다. 아까 질럿 안 왔지, 우리한테.
Orders, Captain? I read you. Right away, sir.
라라라라라라. 일로와, 일로와.
Orders received.
나이스. 영탱 늙은 바주카포. 다위의 쌍둥이 친구. 불꽃 개념 없는 불꽃 전사. 벌처 개슈레기.
Reporting for duty. Yes, sir. Affirmative.
수리공이 진화 안돼. 그냥 mechanic 쭉 가서 그런 것 같은데. 이제 방어력 삼십사죠?
Yes, sir. Reporting for duty.
이제 링한테 안 아프겠지? 애들 방어력이 이제 다 삼십오 이카니까 삼십 대 넘으니까. 오케이. 깝치지 마. 링한테 안 아픈 거지 포토한테 안 아픈 거 아니야. 어, 히드라 나오네요 이제. 바이오닉 개무쓸모네 진짜. 히드라 데미지 팔십구. 아, 이거 탱크 없으면 절대 못 깨겠다. 수리공이랑.
파펫 개쓰. 아, 너무 별론데? <clears throat> 아니, 체력 진화했는데 체력도 제일 낮고 데미지도 제일 낮고 방어력도 제일 낮아. 너무 극혐인데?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좋아. 다들 피가 많아. 다음 진화가 어디지? 여기서 위로 가야 하네? 거기 아닌 듯? 수많은 갈고리들. 아, 귀찮아. 그냥 치료받고 싶으면 나한테 오라 해야겠다. 와, 탱크들이 사백칠십구네. 세다. <clears throat> 시즈 모드로 천천히 밀자 우리. 이거 치료하는데 오래 걸려나. 이제 너희 체력이 많아가지고 오래 걸린다고. 아, 시즈 모드 좋다. 아, 씨. 아, 치료하는데 한나절이네. 진짜 피가 많아갖고. 수리공 두 명 필수다 이건. <clears throat> 아, 이거 mechanic 필수다. 메, 바이오, bionic으로는 절대 못 밀어. 아, 피 없는 애 누구야? 일로와. <clears throat> Medic 개쓰레기야. 마, 마나 무한 아니야. 에스씨비는 거의 무한인데. 제작자가 이제 mechanic만 해라 이거지. Medic 마나 무한도 아니고 bionic 쓰레기니까. 제작자가 mechanic 바야. 안 그러면 이렇게 mechanic만 좋게 해줄 순 없어. Bionic을 개꾸대기로 만들어놨어. 꾸대기야 그냥. 여기서 무조건 mechanic 가는 게 이득이야. 물론 후반엔 bionic이 진짜 진화했는데 개사기가 될 수 있지만 후반까지 못 가는걸? <clears throat> 그런 듯. 여기 올라가면 이제 두 번째 진화다. 성큰 밭이네 그냥. <clears throat> 대놓고 그냥 mechanic map이야. 대놓고 그냥 mechanic 쓰세요. 탱크 필수입니다.
이거는 탱크 없으면 절대 못 깬다. 성큰 존나 많아. 그러니까 두 대라서 편안하지. <clears throat> 아, 땀마 진짜 많이 박아놨네. 언덕 위에 또 <clears throat> 정 유닛 있겠지? <clears throat> 언덕 위에 유닛 있겠지? 유닛 없으려나? 어우, 렉 봐. Reaver 아니면은 그대로 탱크 유지겠지. 내가 진화 되냐 안 되냐 뭐야. 내가 만약에 진화가 된다. 에스씨비에서 다른 걸로 변신한다. 그러면은 mechanic이 아닌 다른 유닛인데 그대로다. 그럼 너희도 mechanic이야. 그럼 너희도 mechanic이야. 그대로 쭉 올라가. <clears throat> 제작자의 성향을 파악했어. <clears throat> 오! 보스다. 그냥 잡을 것 같은데? 그냥 잡을 것 같은데? 밥이야. 갱패 이김. Go go. 가가가. 뭐야 이거? 사차원 세계로. Reaver. 얘 부토 대장 아들 됐네. 마녀는 여장남자였다. 불꽃전사 메롱이. 오, 수리공 스나이퍼였다.
Thinking the same thing.
오, 유닛 두 개네.
What now?
가자.
I'm waiting on you. Thinking the same thing.
오케이, Reaver 딜 팔백구십오.
I'm ready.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
아, 그냥 버리고 메인 캐릭터 운용해.
Thinking the same thing.
Storm 있니?
I'm waiting on you.
개약한데? 방어력도 약해. Shield 방어력이 없네.
I'm ready. It'd be a pleasure.
돌려.
Thinking the same thing.
아, 근데 프로토스 유닛도 왜 다 shield 방어가 없냐?
I'm waiting on you.
씨발. 너무, 너무, 너무 테란 편애인 듯? 테란 편애인데? 테란만 좋아해. 지금도 보면 테란만 방어력 다 삼십 넘어. 다 방어력 이십 대야. 저건 갑시다.
It'd be a pleasure. I gotcha.
아, Reaver. Reaver 미쳤는데 너무 좋은데? 이랬는데 갑자기 <clears throat> Mutalisk 같은 거 나오면 갑분싸긴 한데. 그냥 원거리 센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어, 뭐야 여기? 아, 회복소도 있네요. 드디어 나도 kill을 한다. 병원도 있는데 뭐, 아, 씨, 너무 아프다 이건. <clears throat> 와, Reaver 진짜 좋다잉. Reaver 그냥 깡패인데? 그냥 깡패 지나가는데 다 그냥 불도저처럼 밀어놔. 존나 좋다. 역시 원거리 센 게 좋아, 스플래시에.
It'd be a pleasure. I read ya. I gotcha.
어우, 쉣. 영웅 루트다다. 와.
I read ya. I'm ready. What now?
어차피 부활했어.
It'd be a pleasure. I gotcha.
<clears throat> 다행이다. Reaver 한 개 있어서.
Thinking the same thing.
Reaver 없었으면 바로 부활 갔는데.
It'd be a pleasure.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 I read ya. It'd be a pleasure.
와, 빡센데? 피 많은 애로 해야 하는데.
What now?
아, 우리가 제일 피 많구나.
I'm waiting on you. It'd be a pleasure.
괜찮아, 우리에게 Reaver가 있음.
I read ya. Thinking the same thing. It'd be a pleasure. I read ya.
It'd be a pleasure. Thinking the same thing.
어차피 밀 수 있을 때까지 미는 게 더 낫지.
I read ya.
회복도 있고 하는데.
I'm waiting on you. I'm ready.
어, 진화다.
What now? Thinking the same thing.
진화다.
It'd be a pleasure.
바로, 바로 위야.
On you. Thinking the same thing.
살리자.
It'd be a pleasure.
리버 왜 죽었냐고?
Thinking the same thing.
<clears throat> 영주한테 죽었어.
It'd be a pleasure.
<clears throat>
I read ya. <laughs> It'd be a pleasure. I read ya.
저 전원인가?
I'm ready.
레이스, 비행기.
We have you on visual. Receiving headquarters.
<clears throat> 보라 끝까지 쓰레기네. 방어력 백삼십오인데? 근데 아, 다 녹구나 이제.
Receiving headquarters. We have you on visual. Receiving headquarters. Excellent.
가격 쫓아와? 안 오지?
Transmit orders.
어, 체력 존나 높다. 칠천팔백이네.
Ah, greetings, Command.
아까 뭐 될까? 뭐든 베어버린다 일, 뭐든 베어버린다 이. 둘이 형제네. <clears throat>
We have you on visual.
알아서 오겠지?
Affirmative, sir. Let's roll.
나 방어력 이백삼십오야.
Transmit orders.
세다. <clears throat> 막진아 왜 이럼. <clears throat>
Greetings, Command. Affirmative, sir.
여기 옵저버 있나? 얘 왜 어떻게 보이지?
Affirmative, sir. Commencing. Affirmative, sir. Let's roll.
응.
야, 그래, 어차피, 어차피 피도 일 달아. 피 일 달아서 걸 필요도 없어. 그리고 걸자마자 사라, <clears throat> 걸자마자 사라져서 바로 사라지는 거 보이시죠? 싸베 이거 안 올려놨나봐. defensive 약간 용량을 좀 높여놨어야 했는데. 오! 와, 스카우트 개세네. 탱크가 그냥 mechanic 사기야. 어? 저거 봐, 뭔 딜이야? 내 탱크 둘밖에 안 돼. <clears throat> 회복소 갔다 오자. 나 피 없어. 이게 막 가면 안 되는 게 영웅이 섞여 있어. 응, 안 돼. 이게 울트라 영웅이야? 이게. 야, 잠깐만. <clears throat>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이 난이도 실화야?
Greetings, Command. Let's roll. Receiving headquarters. Excellent. We have you on visual. Affirmative, sir. Let's roll. Excellent.
개인당 한 번이야. 한 번 죽으면 끝이야.
Affirmative, sir.
야, 그냥, 그냥
Ah, greetings, Command. Excellent.
저기까지 갈까, 그냥?
Greetings, Command. We have you on visual. Let's roll. Excellent. Commencing.
그 보스만 봐야겠다.
Let's roll. Affirmative, sir. Let's roll. Receiving headquarters.
그 병원 트리거 일 회로 했어. 한 명만 가능하게 했어.
Affirmative, sir. Let's roll. Excellent. Commencing. Affirmative, sir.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존나 아파.
Excellent.
에이.
Let's roll. Affirmative, sir. Ah, greetings, Command. Commencing. Let's roll.
Affirmative, sir.
마녀의성 부숴봐봐.
Receiving headquarters. Affirmative, sir. Transmit orders. Affirmative, sir.
둘이 일기토 한대.
Transmit orders.
<laughs> 부순다. <laughs> 맵 거지 같네.